이번 시간에는 우리 상위 설계와 하위 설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위 설계, 하위 설계요. 얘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그 전체적인 설계 단계 있죠. 그 설계 단계를 상위하고 하위하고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상위 설계는 아키텍처 설계하는 거, 예비 설계한다. 그렇게 이제 다른 말로 부르기도 하고요. 얘는 이제 시스템 전체적인 그 구조를 이제 설계하는 거, 그걸 보고 우리가 상위 설계라고 해요. 그때 이제 세부 목록에 보게 되면 이제 구조, 어떤 구조로 만들 거냐, 디비는 어떻게 할 거냐, 인터페이스는 어떻게 할 거냐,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설계하는 게 상위 설계고요. 하위 설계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다른 말로 모듈을 설계한다, 상세 설계한다, 그렇게 이제 얘기해요. 여기서는 이제 실제 설계 대상이 되는 게 시스템 내부의 구조, 그리고 내부에서 어떻게 이제 움직이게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이제 설계하는 게 우리 하위 설계요. 여기에 이제 세부 목록에 보게 되면 이제 component 어떻게 할 거냐, 자료 구조는 어떻게 할 거냐, 알고리즘은 어떤 알고리즘 쓸 거냐, 그런 것들이요. 그게 이제 하위 설계요. 그래서 상위 설계, 하위 설계하고 얘네들을 막 섞어놓고 상위 설계에 해당하는 거 골라내라, 하위 설계에 해당하는 거 골라내라, 그렇게 나올 수 있겠죠.